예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예, 씨큐방송입니다. 다들 편안한 밤 잘 보내셨나요? 예, 오늘은 2022년 5월 20일 금요일 오전이고요. 예, 다들 편안한 밤 잘 보내셨나요? 예, 이제 5월도 그 끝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. 예, 정말 마치 5월달이 그렇죠. 여러 가지 일로 마치 폭풍우가 지나간 것처럼 참 이 만감이 교차한 그는 오늘과 요즘이라고 할 수 있죠. 물론 지난 10일 이제 윤석열 이제 대통령이 이제 취임을 했고, 또 이제 물론 아직은 그렇죠. 이제 출범한 지가 얼마 되지가 않았기 때문에 또 그렇게 국가를 그렇게 해가지고 간다. 앞으로 기름 멀고도 험하죠. 예, 오늘 낮에도 날씨가 매우 더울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고요.
그래서 이제 뭐 여름으로 이제 접어들고 있는 그런 요즘이라고 볼 수 있죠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이제 대통령이 들어서고 지금은 이제 경제 위기가 이제 그렇게 되고 모든 분위기가 그렇게 된다면은 그 경제를 수습을 하는데도 우리 그렇죠. 뭐 집 청소를 한다고 생각하고 해야 되겠죠. 그저 철지난 낡은 이념으로 지난 몇 년을 그렇게 이제 가다 국민들의 상황과 분위기를 아작을 내었고, 사람이 그 흐느지면 그것을 수습하는 데는 몇 수십 년이 걸리죠. 저도 어제 하루 종일 그것을 생각을 해봤고요. 참 기분이 정말 참담하고 묘한 그런 심중을 가눌 길이 없었던 그런 것이었죠. 아, 참 인생이란 것이 그것이 없으면은 정말 사람이란 것이 참 이렇게 초조하고 불안하고 그렇다는 걸 실감을 했죠. 물론 요즘에 그렇죠. 돈이 많고 이런 사람들은 그 돈을 잘 쓰면은 오히려 득이 된다 그러죠. 그래서 저희들 같은 사람들은 저도 요즘 개인적으로 그렇죠. 이제 지금 뭐 유튜브가 되었고 후원금 자체가 아예 들어오질 않다 보니까 지금 뭐 방송을 하는데도 차질이 거의 불가피하죠. 예, 빨리 집에 가서 어제 이 차의 뒷부분에 나사를 차여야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어제 저도 그렇죠. 뭐 이사 문제부터 시작을 해서 앞으로 살아갈 일 뭐 등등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해봤습니다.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우리가 살아가는 일에 대해서도 그렇죠. 사람이 이 기에서 만약 기에서 눌리면은 모든 것이 그저 흐지부지 되는, 또 수습을 할 수 없는 그런 일이 되죠. 그래서 제가 늘 방송에서도 얘기를 하지만은 이 지난 문재인 좌파 정권 5년이 그렇게 실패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 바로 이 국민을 보고 가야 되지 자기 진영만 보고 가는 이런 논리는 그것은 결국 국민적 불행을 가져오는 수밖에 없다. 우리 정치도 그렇죠. 인기몰이 정치, 그저 어리 보면은 그냥 좌파들의 제일 근성이 온 국민들이 잘 사는 것을 싫어하기 때문이죠. 그 이유는 뭐 좌파들이 뭐 써놓은 책에도 나와 있듯이 결국에는 사람들이 보수화가 된다.
이는요, 보수화가 되고, 그러니까 사람 사는 것이 고루고루 잘 살아야만이 우리가 그렇죠. 이 돈이 돌고 돌아서 또 참 없는 사람들도 또 그 혜택이 가고, 없는 사람이 또 그것을 통해서 또 자립을 할 수 있고, 또 그런 분위기가 이어질 때만이 또 큰 발전을 이룰 수 있지 않느냐. 저는 뭐 외람되게 제가 이런 말을 제가 오늘 해보게 됩니다. 복지라는 것도 정말 없는 사람들인데, 없는 참 이 차상위 계층인데 조건 없는 복지가 이루어져야 되겠죠. 심지어는 부부 사이에도 이렇게 뭐 별거 중인 상황인데도 마치 어리 뭐 배우자가 어리 뭐 돈을 많이 번다 이유로 해서 별거는 거의 보면 이혼에 거의 준하는 일이죠. 예, 죄송합니다. 예. 그래서 그 복지라는 그것이 그것이 결국에는 이 고루고루 이제 갈 수 있는 그것이 이제 서민들 이제 중심으로 이루어져야 되겠죠. 그럼 보편적 복지가 바로 무엇이냐면 돈이 엄청나게 많고 이런 사람들에게는 그 복지 혜택이 필요가 없죠. 또 의료보험 같은 것, 그거는 뭐 그 사람들이 이제 돈을 내면서 이제 하는 복지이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그래서 뭐 제가 뭐 오늘 아침에 이제 뭐 긴히 드린 얘기도 이 어렵게 사는 사람들에게 이 재기의 발판이 될 수 있는 그런 제도를 이 윤석열 정부에서 이제 그 문턱을 낮추는 것이 필요하고요. 그리고 최근에 이제 그 말도 안 되는 이 전기요금을, 이 과도한 이 전기요금을 서민들에게 전가를 하는 이유는 제가 저번에도 그래 얘기했지만은 문재인 정권에 이 보면은 이 말도 안 되는 짓거리 때문에 결국은 그 피해를 누가 보느냐? 국민들이 보죠. 그것을 이제 지금 서민들이 그 돈을 이 과도한 전기요금은 돈을 못 내는 것을 일부를 정부에서 이제 차감을 해주는 것도 그것도 한 방법이지 않느냐. 저는 그렇게 보죠. 결국에는 그 보면은 이 엉뚱한 짓거리 한번 때문에 그냥 아이들이 그냥 던지는 그 돌멩이에 그 개구리는 연못 안에 있는 그 개구리는 거의 뭐 죽을 지경이 거의 되는 그런 일련의 이제 뭐 참 이 말도 안 되는 이 그런 현상들을 우리가 계속 이래 지켜보고 있는 그런 매태가 아니냐고 저는 이렇게 뭐 오늘 뭐 이 방송을 통해 이렇게 이 반문을 하고 싶은 그런 심정입니다. 아, 저 위에서 차가 또 내려오는군요. 예. 그래서 정책이라는 것은 결국에는 그렇죠. 이제 어떻게 그것을 시행을 하느냐, 또 그래서 결국 돈 많은 사람들 입장에서도 결국에는 그렇죠. 나의 고객이 그래도 어느 정도 수준에서 이 잘 사는 사람이 어느 정도 이 나와야만이 결국에는 이제 또 투자를 하고 또 어렵던 사람이 또 성공해서 또 투자를 하고 그런 것이죠. 우리가 왜 공산주의 사회에서는 결국은 그 국가의 그 배급제라는 것도 한계가 있는 것이죠. 그런데 그런 것을 뻔히 아면서도 아직도 이렇게 이 정신들을 못 차린 이 좌파들 때문에 그래서 지금 이 나라가 지금 같은 이렇게 지금 혼란에 지금 빠져 있는 것이죠. 이번에 만약 뭐 소련과 우크라이나의 이 전쟁이 끝난다면은 유류세 감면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, 저는 그렇게 봅니다. 아, 참.
그래서 제가 저번에 이제 그 방송에서 얘기했던 것도 바로 윤석열 이 정부가 이 기본적인 일만 하더라도 물론 이 축축한 방에 어차피 군부를 집해서 하자면은 그 뭐 금방 어리 뭐 방이 뭐 따뜻해질 리는 없죠. 그렇지만은 서서히 그 젖은 부분을 마르고 해서 이제 그 습기를 또 이제 빼내는 시간이 있듯이 이 윤석열 정부도 어쩌면은 이제 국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이 경제가 이제 어느 정도 산다면 임기 말쯤 돼야 이제 국민들이 어느 정도 이제 좀 약간 삶이 좀 나아지지 않을까. 또 지금 온 국민이 이 짊어져야 될 이 국가 부채가 1인당 2천만 원이 넘는다 그러죠. 그래서 그때 당시에 제가 이제 뭐 이 저쪽의 대통령 문재인이가 나갈 때 나갈 값이라도 나는 참 잘해보려고 했지만 결국에는 이 남는 게 참 이런 아쉬움이 남았다. 이런 부분을 얘기를 해야 되고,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만약에 문재인이가 그때 당시에도 그 대통령 자리에 올라서서 이전 정권에서 해왔던 것처럼 구조개혁이나 노동개혁이나 이런 부분을 만약에 했더라면은 5년 만에 이렇게 정권을 뭐 상대방인데 넘겨줄 정도로 이렇게 허무하지는 않았죠, 결국은. 그래서 우리가 뭐 거기 뭐 여기에 뭐 시사하는 바가 매우 크죠. 그러니까 그 조건이 주어질 때 우리가 그 일을 이제 잘 해야 되겠죠. 저도 물론 마찬가지고.
그러니까 저도 이제 요즘에 와서 이제 곰곰이 이제 돌이켜 보니까 <clears throat> 이 잘하지 못하고 나중에 이제 세월이 지나면은 그것이 이제 돌아오는 이제 그 참 뭐 상실감과 허탈감, 이 주체할 수 없는 이런 분노가 오면 결국은 죽으러 오른다고 저는 뭐 이렇게 제가 오늘 뭐 얘기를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. 예, 오늘 뭐 잠시 뒤에 뭐 좀 이제 생각을 해보고, 그래서 뭐 오늘 만약에 뭐 또 내일을 위한 또 준비를 좀 해가지고 갈 수도 있겠고요. 그래서 오늘 제가 뭐 방송에서도 뭐 이런 저런 얘기를 제가 오늘 개인적으로 해봤습니다. 그래서 저는 늘 그렇죠. 대한민국을 걱정을 하고 국민 여러분들을 걱정을 해서 제가 해드리는 말씀이고요. 그만큼 제 자신이 살다가 참 이런 아쉬움이 남았기 때문에 이런 아쉬움들이 되풀이 돼서는 안 된다는 뜻에서 제가 하는 얘기죠. 그래서 우리가 주어진 이 하루 24시간 마치 여러분들 자신도 이 대통령의 임기에 준하는 정도로 그렇게 생각하시고 또 열심히 살아가시기를 오늘 뭐 이 당부를 드리겠고요. 저는 좀 더 이 숙고를 더 해보고 그래서 좀 오늘 또 내일 또 여비를 또 준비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정말 참 모든 분위기 부분이 참, 예, 참 정말 아쉽죠. 아쉽지만 뭐 어떻게 할 수는 없고, 예, 다들 예, 남은 시간들 알차게 잘 보내시고요. 예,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행복한 시간들 되십시오. 예, 들어갑니다.